Jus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
와! 우와! 어머!
옵션 하면 한 팔억 정도? 예. 한 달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선.
한 달에?
한 십억대 정도 넘어가겠죠.
이거 요트 아니에요? 야, 이게 미쳤네.
이 느낌 뭐야? 자, 오늘도 재미난 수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요, 제가 꿈꾸는 삶이에요.
야, 우리 사이즈 너무 커지는 거 아니야?
꿈도 못 꿔?
이건 끝판왕 아니냐? <laughs> 솔직히.
자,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럭셔리한 취미생활, 이 요트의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타보트 대표 채순석입니다.
대표님이세요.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요트 대표님이시잖아. 어우, 이 남방부터 이 명품이, 명품이 잘잘.
오늘따라 왜 이렇게 후줄근한 거 입고 와갖고 너나.
나 요트 이 정도인 줄 몰랐어. 야, 이러면 정장 입고 오지, 우리도.
이거 뭐야, 바지도 야, 군복, 군복 바지 같은 거 둘이 입고 와갖고. 아, 근데 최근에 보트에 관심 가지시고 보트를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주위에 되게 많아요. 보트랑 요트가 뭐가 달라요?
자, 우선은 그 명확한 기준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아, 요트 할 때 파워 요트냐 아니면 세일링 요트냐는 나눠지는 기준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엔진의 힘으로 가면 파워 요트라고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돛이라 그러죠. 세일이 달려 있는 건 세일링 요트라 그러는데 음.
네네네.
사이즈가 좀 커지고 보통 이제 cruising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cruising은 이제 거기서 잠을 잘 수 있는 개념이에요. 잠을 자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물, 방, 전기, 냉난방
화장실.
아.
등의 것들이 필요하면 배는 당연히 뭐가 커져야 되겠죠? 길이나 깊이, 폭이 커져야겠죠. 그런 사이즈들의 것들이 되는 걸 크루즈 보트라고 해요. 십이 미터급 배들.
십이 미터 정도 되면 요트라고 음. 부를 수 있는 거군요. 어떻게 보면 거기서 크루즈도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렇죠. 사이즈가. 예. 그렇죠, 이제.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그냥 우리가 흔히
아, 보트. 그 이십오 톤 이상, 이상이 되면 수상 레저 기구가 아니기 때문에 직원이 기본적으로 두 명이 있어야 돼요.
그, 그, 그냥 유지하는, 관리해주는
그렇죠, 예.
야, 돈 있어도 <laughs> 살래도 못하겠다.
그런 거 사시는 분들은 자산이 어느 정도?
사십억짜리 그 정도 배를 가지신 분들의 보통 한 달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선.
한 달에?
월급, 직원 월급들까지 합쳐서, 예.
한 달에. 일 년이면 이억 사천 정도 있으셔야 그걸 운영하실 수 있어야 매해. 아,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 타고 먼 바다 나가서 낚시할 거를 지금 생각했거든요. 어, 그냥 갑자기 어, 어, 되게 정말 약간 감동스러울 것 같아.
멋지죠?
방금 얘기하면서 솔직히 약간 울컥했지?
어, 나 울컥.
너 약간 갱년기야, 내가 봤을 때.
이제 좀 본격적으로 보트 좀 보고 싶어요.
네. 네.
요즘 정말 핫한 따끈따끈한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이 보트, 요트 시장, 그중에서도 정말 인기 많은 모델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가보시죠.
네. 저 보트는 안 볼까요, 한번? 저 낚시 보트 중에 좀 큰 거. 네.
자, 오!
와, 와, 엄청 크구나.
네, 중고 보트입니다.
엔진이 엄청 큰 게 두 개 달려있어.
그렇죠. 사백오십 마력이죠, 이제.
이것도 낚시예요?
낚시 전용 보트입니다.
나 저기 잠깐 봤는데 그냥 방이 하나 있어, 호텔 방이.
그렇죠. 대형 낚시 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 이거, 이게 얼마죠?
이거는 지금 새거 가격은 한 육억대 정도 되고요.
육억? 좀 타신 거구나, 많이.
이거는 중고로 해서 이제 일억 사천팔백 정도.
와, 육억. 이거 새 거 사면 육억이야?
저 기본가는 그 정도 되고, 지금 뭐 달러가 좀 올랐으니까 옵션하면 한 팔억 정도. 예. 근데 이제 우리 한국 분들은 대부분 낚시 보트는 좀 중고 보트를 많이 타시는 그런 경향이.
아니, 물에 한 번 들어가면 죽는 건데 나한테 중고 사겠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그냥 호텔이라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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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캠핑카야, 캠핑카. 야, 이 테이블을 내리면 침대가 돼, 여기도.
대부분 이제 거기서 많이 자요.
이거 보험을 들어야 되잖아요.
네.
보험, 보험 들면 뭐 사고가 났을 때 거의 다 해결이 됩니까?
네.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예전에는 대물보험이 있었어요. 근데 대인보험은 당연히 됩니다.
네.
책임보험.
사람은 되고.
사람은 다 되는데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대물보험 자체가 빠졌어요. 대신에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얼마 정도예요?
일 년에 보통 보트 배 크기하고 상관없이 그냥 십사만 팔천 원이에요.
너무 싸네? 대표님, 이게 제일 좋은 건가요, 지금?
아니죠. 지금 저희가 있는 보트 중에서는 뭐 아라마리나 같은 가시면 새 보트들도 있는데 큰, 예, 그렇죠.
아까 사십억짜리.
요트들. 이제 이제부터 요트라는 말이 붙는 보트들을.
이거 요트 아니에요?
아니, 왜냐하면 얘는 여기까지 가지고 올 수 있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사이즈가 작다는 얘기죠. 근데 가져올 수 없는 보트가 있어요. 어, 사이즈가 좀 있는 보트를 보실 수 있어요.
얼마입니까?
새거 가격은 한 십억 정도 하고요. 지금 저희가 지금 중고로 팔고 있는 가격은 한 삼억 오천대에 좀 그래도 나름대로는 합리적인 가격대 배가 하나 있어요.
저희들은 지금 전곡항에 가서 더 좋은 배, 더 큰 배, 십억짜리 배 한번 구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가시죠. 자, 저희들 전곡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뒤에 멋진 바다 view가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저희가 만나볼 보트, 요트가 지금 정박돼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가 볼까요?
저희 게이트가 있거든요.
네, 들어갔습니다.
우와.
시설 잘 돼 있네요.
예.
저희, 저희가 볼 배는 어딨나요?
자, 이제 우측에 이제 두 번째 까만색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이제
오. 오. 와.
아니, 이거는 지금 정박해 놓는 동안 씌워 놓는 거죠?
항상 씌워놓죠. 네.
아, 나갈 때도 씌워놔요?
네, 항상 이러고 다닙니다. 여기는 이제 냉장고도 두 개가 있어요.
냉장고가 있네.
그릴도 있고 바깥에 안에도 있어요.
어? 그릴도 있네?
이거 까고 고기 구워 먹어도 되고 생선 잡은 거 구워 먹어도 되고.
네, 그렇죠.
어, 엄청 따뜻해요.
와, 이거 진짜, 야, 이게 진짜 놀.
뒤에서 이제 swimming 할 수 있고, swimming하고 올라올 수 있고.
대표님, 이거 빌릴 수도 있나요?
아니요, 빌리는 건 좀 힘듭니다. 예. 이 사이즈 운전하려면은 숙련된 사람이 해야 돼요.
아, 개인이 할 수 있지만 숙련돼야 된다.
그렇죠. 입에 또 특성이 있고 스위치가 한 백 개 있어요. 그 스위치 특성을 또 알아요. 네. 자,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예.
어.
와, 너무 좋다.
야, 그냥 누워가는 거야. 딱. 야, 이게 미쳤네.
이 느낌 뭐야?
야, 너무 편해. 와. 야, 이러고 가는 거야. 썬팅 하는 거야.
안에를 열어보면 이제 안에가 더 좋아요.
와!
우와! 야, 야, 너 뒤돌아보면 깜짝 놀란다. 뒤돌아봐봐.
어머!
<laughs> 우와.
우와!
자, 거기 이제 마스터 룸이라 그래서 내지는 owner's room이라 해서 선주가 자는 방이에요. 바로 옆에 이제 물이 옆에 있어요.
높이가 여기야. 거의 조금, 조금 밑이야, 물이.
야, 여기 화장실 커! 샤워할 수 있어!
정말?
어!
대박이다, 이거 진짜.
야, 너 이거 최고 알지?
집이야, 집.
봐봐라. 싸면서 샤워를 동시에.
참, 참. 아유, 참 깨끗한 소리만 한다.
데이 크루즈의 한계를 좀 넘어서 이거는 한 삼 박 사 일 정도? 음, 예, 그 정도 쓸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그러니까 외국 영화 같은 데 보면 마리나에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영화 보면 살잖아.
가능하죠.
이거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충분히 가능하죠. 이 사이즈 정도 되면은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게 지금 삼십칠인데 한 사십 피트급 근방부터는 이제 주거가 가능해요.
이거 얼마예요?
삼억 오천만 원 중고로 한 십억대 정도 넘어가겠죠.
중고로 새 거로.
지금 이제 searay라는 메이커가 세계 일 위 메이커예요. 벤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새 거 사면 십억 정도, 중고로 사면 삼억 오천, 정박료는 일 년에 한 오백만 원 정도, 보험료는 십사만 원 정도 똑같고, 대인은 되고 대물은 안 되고, 하나 사라.
맞습니다. 예. <laughs> 근데 유지보수비가 좀 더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이제 배를 세척한다거나 소모품 비용들 이런 거 계산하면 일 년에 추가적으로 한 천만 원 정도 플러스.
이게 캠핑하고 전혀 다른 매력이 있네요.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 대표님, 대표님도 보트 있으십니까?
네. 있죠. 예.
대표님 건 얼마예요?
어, 제 거는 지금 현재 조그만 낚시보트예요. 어. 낚시보트인데 좀 저렴합니다. 한 팔천만 원 정도 되는. 네. 제주도에 배를 갖다 놓고 어. 제주도에서 낚시를 하죠.
제주도에 정박해놓고
아니, 집이 있어요. 제주도 집에다가 앞에다 갖다 놓고 끌고 다니면서 이제 제주도 포인트마다 다르거든요. 그때마다 이제 끌고 다니면서 제가 좋아하는 낚시를 하죠.
되게 행복하게 사시는구나.
바빠서 요즘 자주 못 갑니다. 예.
와.
최근에 이 요트나 이런 쪽에 관심이 엄청 많다고 나도 알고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관심을 나도 갖게 됐는데 이유를 알겠어.
아, 진짜로? 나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제 드디어.
아, 실제로 보니까 타보니까 또 더 알겠어. 아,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아, 예.
그 약속해 주셔야 돼요. 사십억짜리.
네, 새 보트 이제 그건 좀 넘사벽인 보트가 되겠죠.
그거 가자.
예, 그거는
왜 저 보면서 넘사벽이라고 했어요? <laughs>
다음에는 그러면은 그 김포 마리나 가서 사십억짜리 또 이 편을 약속하면서 하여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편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